자, 여기 어, 참 특이한 석을 한 점 만났어요. 아, 평원석도 아니고, 아, 그렇다고 해서 아, 평석도 아닌데 모암이 아주 잘 나왔어요. 석질도 엄청나게 좋고 짱짱한데, 어, 참, 어, 쓰담돌로, 쓰담돌로 한 점 이렇게 놓으면은 아, 감상하기에 좋을 만한 그런 아, 특징을 가진 석이에요. 아, 좀 특이합니다. 매력이 아, 기본적으로는 고단이에요. 고단인데, 아, 이 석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가 아, 좀 고민이 되는, 음, 평원석도 아니고 위에 아, 수마가 잘 이루어져서 아주 부드럽게 산경이 보이는 것도 같고, 아, 참 고민이 되는 석입니다. 자, 잘 감상했습니다.